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KBS 12부작 월화드라마 좀비탐정, 이제 막바지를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월화전쟁, 수목전쟁 이런 식으로 드라마들이 시청률을 놓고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지상파 드라마들이 힘을 잃으면서 이제는 경쟁 구도 자체가 무색해졌죠. 그런데 최근 월화 드라마들이 소소한 시청률을 놓고 암암리에 힘겨루기를 시작했더라고요. TVN 청춘기록, SBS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JTBC 18 어게인, 그리고 MBC 에브리원에서 화요일에, MBC에서 월요일에 방송되는 연애는 귀찮지만 외로운 건 싫어, 그리고 KBS 좀비탐정. 같은 월화 드라마라고 해도 방송 시간대가 조금씩 서로 다릅니다. 예전에는 드라마는 10시, 예능 프로그램은 11시, 미니 시리즈는 16부작, 또 장편 드라마는 50부작 이런 규칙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틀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제작 방식도 달라졌어요. 좀비탐정은 KBS 웨이브 그리고 SK 브로드밴드 3사가 공동으로 제작에 투자한 작품입니다. 매주 토요일 밤 웨이브와 BTV에서 2회 분량이 선 공개되고 그 이후에 그 다음 주죠. 월화 9시 30분에 KBS에서 공개되는 좀 새로운 방식인 거예요. 현재 좀비탐정 시청률이 3%대, 그 전작이었던 그놈이 그놈이다 하고 엇비슷한 시청률이지만 선 공개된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좀비탐정이 훨씬 더 잘 되고 있는 거죠. 제가 좀비 영화나 드라마 아주 질색입니다. 전에 넷플릭스 오리지널 킹덤을 이제 글을 써야 해서 봐야 했는데 끝까지 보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좀비탐정은 또 어떻게 보나 했는데 이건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B급 감성이어서 코믹 요소 부분이 큰데다가 최진혁 씨가 주인공인데 좀비거든요. 일단 사람을 해치지 않는 좀비입니다. 좀비가 다른 사람을 물어야 또 좀비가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을 해치지 않으니까 그 주인공 달랑 하나인 거예요, 좀비가. 사람을 해치지 않는 좀비니까 걱정 없이 맘 편히 볼 수 있죠. 혹시 좀비 드라마라서 싫어하고 생각하신 분은 저 믿고 보세요. 무섭지 않습니다. 좀비탐정 김무영, 실은 김무영이 아닙니다. 살해된 김무영이라는 탐정의 신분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누군지, 왜 죽었는지, 아무래도 누군가에게 살해된 것 같은데 어떻게 된 일인지 알지 못했는데 8회의 사건의 전모가 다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일이니까 상세한 내용은 말씀드리지 않겠어요. 김무영 탐정사무소 앞 건물에 월드컵 흥신소가 있어요. 이 흥신소 소장이 배우 이제 태항호 씨예요. 극 중에서 그 훤칠한 외모를 뽐내는 그 김무영, 이제 최진혁 씨죠. 보고 태항호 씨가 얘기합니다. 나도 살 빼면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아시는 분들은 아마 박장대소하셨을 거예요. SBS 황후의 품격에서 태항호 씨가 살을 빼서 최진혁 씨가 되는 설정이 있었거든요. 2인 1역이었던 거죠. 최고의 성형이 다이어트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태항호 씨가 살을 뺐더니 최진혁 씨가 됐다. 이건 좀 지나치게 무리한 설정이었던 겁니다. 이 좀비 김무영이 배를 골타 못해서, 왜냐하면 사람을 해치지 않으니까 곱창집 알바를 해요. 사람을 해치지 않는 대신 이제 대체식품으로 생곱창, 생닭 이런 거를 먹는다, 이런 설정이거든요. 이 곱창집 알바가 춤추는 거였어요. 그래서 2PM의 Heartbeat를 추는데 곱창집 장면을 보면 바닥이 젖어 있어요. 올해 장마가 유난히 길었잖아요. 드라마 현장마다 장마비하고 싸우느라 또 코로나19로 싸우느라 아주 죽을 맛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청춘기록 브람스를 좋아하세요에도 유난히 비 오는 장면이 많죠. 좀비 탐정에서도 이제 비하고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면에 바닥이 젖어 있는데 최진혁 씨가 86년생, 이제 35이라는 나이잖아요. 이 2PM의 춤을 연마하느라고 고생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완벽하게 연마됐을 때 이걸 찍지 못하고 비가 와서 자꾸 이제 촬영이 지연되니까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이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최진혁이 예명이고 처음에는 이제 김태호라는 본명으로 활동을 했었죠. 2006년 KBS 서바이벌 스타 오디션 대상을 수상하면서 연기자의 길로 들어섰는데, 사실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은 것은 2010년 MBC 파스타 때죠. 그때 이성균 씨 휘하의 해외파 셰프 3인방 중 하나였습니다. 나머지 둘은 현우 씨하고 노민우 씨. 그러고 보면 세 분 모두 잘 된 거잖아요. 그 당시에 컨셉이 커피프린스 1호점의 그 풋풋한 신인들로 구성된 커피프린스 직원들처럼 이 해외파 3인방이 구성이 됐던 건데, 그 해외파 3인방이 상의를 탈의를 하고 운동하는 장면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최진혁 씨는 몸이 좀 덜 만들어져서 그런지 두 사람은 탈의를 했는데 최진혁 씨는 이제 민소매를 입었었거든요. 그 이후에 절치부심해서 몸을 만들었는지 많은 드라마에서 상의 탈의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좀비 탐정의 김무영 역은 최진혁 씨에게는 아주 맞춤 캐릭터예요. 이보다 더 누가 잘해낼까 상상이 안 됩니다. 처음에는 거지꼴이었는데 3, 4화에 사이비 종교에 빠진 배우 딸을 구해내는 임무를 완성하고 수임료를 두둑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살림살이가 나아진 거죠. 그러나 5회에 사무실 알바를 하고 있는 공선지에게 좀비라는 사실을 들키고 맙니다. 공선지는 시사고발 프로그램 작가였어요. 추적 60분이 아닌 추적 70분의 작가였는데 자신의 오지랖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사람이 생기자 회의를 느끼고 작가 일을 그만두고 이런저런 이유로 김무영 사무실에서 알바로 일하게 됩니다. 이 공선지 역할을 맡은 배우가 박주연 씨예요. 박주연 씨가 넷플릭스 오리지널 인간 수업에 출연했습니다. 제가 인간 수업도 보다가 포기한 작품이에요. 드라마를 보는 게 제 일이니까 어지간하면 다 열심히 보는데, 참으면서 보는데, 이거는 무슨 잔혹동화도 아니고 진짜 차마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박주현 씨의 연기를 제대로 보는 게 이 좀비 탐정이 처음인가 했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얼마 전에 종영한 TVN 드라마 반의 반에서 정해인 씨의 첫사랑으로 나온 지수 역할을 맡았던 배우더라고요. 인간 수업의 백유리, 반의 반의 김지수, 이번에 좀비 탐정의 공선지까지 전혀 다른 역할, 다른 캐릭터입니다. 이걸 정말 그렇게 자연스럽게 해낼 수 있는 배우 흔치 않을 것 같아요. 공선지라는 인물을 누가 맡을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박은빈 씨라든지 조금 더 나이가 있는 연기자를 꼽자면 장나라 씨나 최강희 씨가 맡아 씀직한 그런 인물이죠. 정의롭고 털털하고 직선적이고 그리고 약한 사람에게 한없이 너그러운 그런 인물인데요. 몸도 많이 써야 하고 분량도 많고 여러모로 힘든 부분이 많았을 텐데 이 박주현 씨가 잘 해내고 있습니다. 공선지의 가족이 흥미로워요. 형부, 언니, 그리고 조카가 있죠. 황보라 씨가 맡은 언니 공선영은 야쿠르트 아줌마예요. 요즘은 야쿠르트 아줌마를 프레시 매니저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억척 같고 수단이 좋은 생활력 강한 인물인데 무능하기 짝이 없는 남편, 그리고 오지라퍼인 동생 때문에 늘 고군분투 중입니다. 그 형부가 전국 관객 23명이래요. 이제 폭망한 영화를 만든 감독이에요. 형부 역할을 안세하 씨가 맡았잖아요. KBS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명은공주하고 비밀 연애를 했던 정도령이 바로 안세하 씨였죠. 그리고 흥신소 직원 왕웨이 역할의 이중옥 씨. 이분이 드라마 방법에서 조민수 씨를 따라다니는 조수 천주봉 역할을 맡았던 분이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태항호 씨 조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중옥 씨가 이창동 감독의 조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인상 깊었던 연기자는 곱창 가게 주인 보라 역할의 임세주 씨. 이분 이제 처음 보는 연기자인데 발성도 좋고 연기가 자연스러워서 찾아봤더니 KBS 주말극 하나뿐인 내 편에서 나왔던 분이더라고요. 그때하고 지금을 비교해보면 전혀 다른 인물로 보여요. 아니, 요즘은 연기 잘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거론한 이 연기자들이 모두 지난달 불후의 명곡 472회 좀비탐정 특집편에 출연했습니다. 최진혁, 박주현, 안세하, 이중옥, 태항호, 임세주, 하도권. 몇몇 분들의 노래 실력은 익히 알고 있었죠. 최진혁 씨는 SBS 상속자들, MBC 국화에서 등 여러 드라마 OST에 참여한 바 있고요. 또 안세하 씨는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서 당당히 우승을 차지한 적도 있거든요. 하도권 씨가 서울대에서 성악을 전공했다는 사실도 널리 알려져 있잖아요. 연기자들이라고는 하지만 가수들 못지않은 열창을 보여줬어요.
경연 끝에 하도권 씨가 우승을 했는데 8회까지는 하도권 씨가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 10회 정도에 등장하겠죠? 사건의 열쇠를 쥔 어째 최강 빌런이지 싶은데 정말 막바지에 휘몰아치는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연기자들도 마음에 들고 소재도 특이하고 무엇보다 새로운 시도 도전이라는 점에서 칭찬하고 싶어요. 김무영이 왜 좀비로 다시 살아났는지 마무리까지 개연성 있게 설명이 되어야 하겠죠. 개연성만 갖춘다면 시즌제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시즌제 바라세요? 바라지 않으세요? 사람을 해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좀비, 그와 달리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사람의 생명도 서슴없이 해치는 사람들. 심장이 멎은 좀비는 양심이 있고 심장이 뛰는 사람은 간악함을 가지고 있고, 공선지가 조카와 함께 좀비를 무차별로 학살하는 게임을 즐기다가 순간 멈칫하고 생각에 잠깁니다. 좀비탐정, 좀비에 대한 편견을 깨주는 드라마입니다. 시즌2로 다시 돌아오길 바랍니다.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영상에서 이 정용월 작가의 책을 첫 댓글 주신 분께 드리기로 했죠. 그래서 책만 보내기 아쉬워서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 도일리 떠든 거 하고 슈퍼엠 그 리얼리티 얘기할 때 팔찌 드리겠다고 해서 이제 팔찌 만든 거 드리려고 하는데, 그 팔찌하고 해서 책하고 도일리 팔찌 이렇게 세트로 보내려고 하는데, 팔찌 신청하신 5분께도 이런 구성으로 보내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